안녕하세요. 이혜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비규제 지역으로 계약 즉시 전매가 가능한 대단지 아파트 군산 경남아너스빌 디오션인데요. 초기 자금 부담 없이 계약금 1,000만 원 정액제로 운영이 됩니다. 계약금 5%로 입주 시까지 자금 부담은 없으실 것 같은데요. 이곳은 전북 군산시 조촌동 739-70번지 1원에 들어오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5층부터 최고층 지상 29층까지 11개 동 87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디오션시티 300m 생활권으로 브랜드 행정타운의 중심, 리치웨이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와 초중고등학교 밀집 지역으로 학원가 등 우수한 교육 환경으로 우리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넓은 동간거리, 그리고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아파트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게스트하우스를 비롯해서 주민운동시설과 아이들 놀이터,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의 편리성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 B, C 타입, C, D, E 타입까지 <laughs> 전부 중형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05제곱미터가 3세대가 들어옵니다. 여기 군산 경남아너스빌 디오션 같은 경우에는 군산 IC나 산업단지 등으로 진출입이 용이한 직주 근접형 아파트로도 손색이 없는데요. 오늘은 84제곱미터 A 타입의 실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84제곱미터가 870세대, 전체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관 입구 전실로 들어가시면 좌측으로 이렇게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칸의 좌측 신발 수납 공간과 우측에 또 거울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뭐 법원이나 검찰청, 그리고 교육지원청 등 관공서가 밀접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군산시청도 인근에 들어와 있는데요. 우측으로 보시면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행가가 설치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뭐 커다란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운동기구들 보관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울 수납장 문으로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 매무새 단정히 하고 나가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군산 리치웨이의 중심 프리미엄으로 실내 내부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베이지 톤의 타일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안쪽을 보시면 2구짜리 콘센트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은 여기 핸드폰 거치대 위에 쏙 올려놓으면 될 것 같고요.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단일 톤으로 바닥은 또 미끄럼 방지 타일도 잘 되어 있는데요. 들어와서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물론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인근에 롯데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이마트나 은행, 의료기관과 디오스시티 행정타운을 비롯해서 가볍게 걷기 좋은 장군봉이라든가 매미산, 그리고 토성산과 금강 등 녹지와 자연환경이 굉장히 풍부해서 우리 아이들 손잡고 나가서 여가 생활을 누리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곳에 들어오는 아파트입니다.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게 거실 공간 쪽에 또 넓은 팬트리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디귿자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청소기나 이런 것들, 생필품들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월명 종합경기장이나 구암 역사공원, 그리고 은파 관광지와 수송공원 등 공세권으로도 유명한 아파트인데요. 두 번째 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전체 친환경 자재 마감으로 새집 증후군이나 알러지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는데요. 여기 예술의 전당이나 공원 등에서 여가생활 누리실 수 있는 쾌적한 자연환경이 인접해 있는 곳에 들어오는 아파트. 자, 거실과 주방은 개방감 굉장히 좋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모두 우물정자 천정으로 인해서 층고 또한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경포초등학교를 비롯해서 금빛초등학교, 그리고 제1중학교, 제1고등학교 등 초중고 원스톱 학군과 인근의 학원가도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널찍하고요. 대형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홈 IoT 시스템으로 집안에 있는 전열기구들 모두 스마트폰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라든가 주차 관리 시스템까지 모두 내 손 안에 들어와 있는 스마트 시스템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도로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시내로 나가시거나 그리고 출퇴근하실 때 교통권 굉장히 좋은데요. 아일랜드 식당 굉장히 큼직하게 빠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 위쪽으로는 2구짜리 콘센트와 USB 콘센트 들어와 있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수저통이나 이런 거 식탁으로 이동하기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서랍으로 크기가 각각 다양한 물건들을 조절해서 넣어 놓으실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뭐 금강터널 이용하시거나 전철 이용하시면 군산역 그리고 고속버스 터미널도 인근에 있으니까 대중교통 이용도 굉장히 좋은데요. 아일랜드 테이블 위에는 3구짜리 전기 쿡탑과 광파 오븐 레인지 그리고 대형 프라이팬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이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대면식으로 가족들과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요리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수납 공간 보시면 상부장과 하부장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김제 부안을 잇는 방조제 축조로 수변도시와 신항만 등 개발 예정들이 되어 있는 곳으로 앞으로 인구 유입도 기대되는 곳입니다. 환기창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상부장을 없애서 주방 환기창 더 넓게 되어 있고요. 정말 텔레비전도 <laughs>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큰 주방 텔레비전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안에 꼼꼼하게 크기별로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또 개방형 경제 특구 등으로 인해서 국책 사업인 새만금 개발이 점차적으로 추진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국책 사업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세탁실인데요. 아래쪽으로 또 물 쓰시기 좋게끔 이렇게 수도가 따로 빠져 있고 물 넘침 방지턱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정말 예쁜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수납 공간인데요. 냉장고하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와인 셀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와인 저장하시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여러분들 뭐 기본 옵션인지 선택 옵션인지 이런 것들 하나씩 체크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뭐 철도나 공항, 기반 시설들이 또 다시 조성이 되고 나면 여기 약 70만 명의 인구 유발 효과가 기대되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친환경 첨단 농법의 육성 거점지로 개발 중이라서 배후 수요 굉장히 풍부한 곳인데요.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관심 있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인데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베란다에는 화초 키우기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에 있어서 빨래 널어 말리시기도 좋고요. 그리고 청소하시기 좋게끔 스프레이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규모의 종합병원이 개원 예정이어서 의료 서비스의 질도 또 개선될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는 곳이기도 한데요. 생활 편리시설과 그리고 병원 이용하시기 좋고 주변에 산이나 공원, 자연 녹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에 들어오는 아파트. 여러분 지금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 보시는데요. 이제 기역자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행거가 <laughs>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액세서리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가 아래쪽으로 서랍 공간이 여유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규제 지역의 프리미엄으로 세대주나 주택 소유 여부 상관없이 그리고 또 재당첨 여부 상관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한데요. 여기 동그라미 해바라기 수전이 달려 있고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임 걱정 없이 샤워하시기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아파트 해도 뭐 거주 기간 때문에 분양받고 싶은 아파트 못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 아파트는 거주 기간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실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투자하시는 분들도 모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 또 미끄럼 방지 타일도 잘 깔려 있습니다. 계약금 5%로 입주 시까지 자금 걱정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아파트인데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그리고 선착순으로 분양 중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금리 오를 걱정 없이 고정금리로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큰 장점일 수 있는데 중도금 대출이자 지원제라든가 이런 것도 있으니까 분양에 관련해서나 아니면 대출에 관련해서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방문 예약제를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모델하우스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아파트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아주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